주 안에서 평안하셨어요? 이제는 정말 가을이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모든 푸른 잎들이 이제 노릇노릇하게 아름답게 그 잎사귀가 마침 꽃이 된 것처럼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이고, 들녘에 있는 모든 곡식들이 다 고개 숙여서 농부들의 손에 의하여 알곡은 다 창고에 들여지는 그런 모습을 볼 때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인생은 늙어진 것이 아니고 아름다워진 것이다. 아름다운 단풍으로 결실하는 것이다. 예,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해지는 모습이죠. 예, 정말 좋습니다. 이 가을에 더 풍요로운, 그리고 하나님의 풍성한 그런 열매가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맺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오늘 생명 얻는 믿음이다. 그 요한복음 20장 그 30절에서 31절 말씀을 보면 믿음은 믿음인데 생명을 얻는 믿음 어때요? 들어보셨어요? 이 시간에는 그저 말씀 중심으로 생명 얻는 믿음. 솔직하게 기독교에서 생명 얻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어요. 마침 뭐 유교나 불교나 뭐 여러 종교들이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다 모든 종교는 기도가 빡세지요. 또 전도도 하지요. 구제도 하지요. 회개도 하지요. 할 거 다 하잖아요. 근데 뭐가 안 되고 있어요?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할 뿐만 아니라 나는 부활이요. 그래서 부활이요. 예, 예수님이 부활이요 해놓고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그럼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이 성경은 생명의 말씀이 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창세기로부터 계시록까지 다 생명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생명 얻는 믿음, 믿음은 믿음인데 종교적인 믿음이냐, 생명 얻어져 있는 믿음이냐, 생명 가운데 거하는 믿음이냐, 그게 이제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내용 우리 같이 생각하면서 오직 말씀 밖에서 생각하지 마시고 말씀 안에서 함께 집중적으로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 한 사람, 이 첫 한 사람을 아셔야 돼요. 첫 아담 안에서, 그 아담 안에서 죄인 되어버렸고 그 죄로 인해서 결과가 뭡니까? 사망에 이르게 됐다. 그것을 로마서 5장 12절, 14절 자세하게 설명이 잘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해석한 일에 있어서, 복음을 전한 일에 있어서 이 로마서 5장 12절, 14절 참 중요한 내용이에요. 첫 아담 안에 죄인 되어버렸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생명을 잃어버렸습니다. 거기서 출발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한 사람의 범죄로 사망이 결국 뭐였어요? 왕노릇 돼버렸잖아요. 사망이 왕노릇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또 성경에서는 뭐를 말하냐면 은혜와 의의 선물. 이건 둘째 아담이죠. 예수 그를 통해서 은혜가 왔죠. 의의 선물이 왔죠. 그러니까 오늘 옛날에는 죄와 사망이 내 마음에서 왕노릇하고 살아왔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은혜로 하여금 의가 내 마음에 왕노릇했다라는 것이 바로 로마서 5장 17절 19절에 있는 바로 사도 바울의 설명입니다. 자, 그러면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진 목적이 있어요. 율법 아시죠? 율법의 목적이 뭐예요? 예, 율법을 통해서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는 없어요. 첫 아담 안에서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율법을 준행해서 온전히 지켜서 율법에 의하여 흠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의인 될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면 율법의 목적이 뭘까요? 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죄를 알아야 죄 문제를 해결하고자 할 거 아니겠어요? 죄를 알아야 내가 사망 가운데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회복하려고 하는 마음 가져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은 다시 로마서 3장 19절에서 20절까지 또는 5장 21절에서 설명 잘 되어 있어요. 실상은 또 율법이 모든 일을 다 뭐예요? 그 로마서 3장 19절에서 20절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 모형이지 그 율법을 통해서 구원은 못 받아요. 율법은 항상 법이기 때문에 판단하고 정죄하고 죄를 찾아내서 죄인으로 말해내지 율법이 너 의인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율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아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던져주는 거예요. 예, 율법으로서는 우리가 질식하잖아요. 소망이 없잖아요. 살 수가 없잖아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율법으로 하여금 심히 죄를 알게 하고 그 죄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100% 해결되어질 때 만세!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오 주 예수여. 오 주 예수여. 오 주님께서 나를 살리셨네. 십자가의 피로 구속하셨네. 오 주님께서 나를 살리셨네. 전혀 알지 못했던 기쁨일세. 이제 나는 주님만을 의지하리라. 진정 놓지 않으리. 오 주님께서 나를 살리셨네. 전혀 알지 못했던 기쁨일세. 아멘. 정말 말씀대로 살고 싶었고 정말 율법대로 정말 준행하면서 살고 싶었지만은 안 됐어요. 해도 해도 안 됐어요. 새벽마다 눈물 뿌리며 새벽마다 콧물 흘러내면서 그렇게 애통하고 그렇게 부르짖고 그렇게 회개했지만은 또한 한날의 삶을 내 모습을 볼 때 정말 죄로 다 얼룩져 있었어요.
해도 해도 안 되고, 해도 해도 더 안 되고, 더 안 되고 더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고, 그럴 때 율법 아래에 있는 자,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는 자를 대속하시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를 속량해 버리시고, 율법 아래에 있는 죄를 흰눈처럼 깨끗하게 하시고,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자를 죄 없다, 저주가 끝났다, 이 놀라운 이 복음의 소식을 들려질 때에, 이 말씀이 눈에 들어왔을 때에, 이 말씀이 마음의 내마가 되었을 때에, 주님, 그저 감사할 뿐 외에는 없었어요. 주님이 나를 살리셨구나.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구나. 이게 다 생명 얻는 믿음, 메타노이아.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회개하라. 예수 믿고 세례 받아라. 죄 없이함을 받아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주리라. 이게 다 생명 얻는 믿음이에요. 예, 오늘 이 복음을 깨닫지 못할 때는 우리가 다 죄의 종이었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는 죄로부터 완전히 해방을 받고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거룩한 얻었기 때문에 거룩한 열매가 맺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분으로 하여금 그분의 열매가 맺어진 거예요. 그분의 거룩함으로 그분의 거룩한 의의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로마서 6장 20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 사도 바울이 잘 정리가 됐죠. 오늘 요한복음 10장 9절 10절 잘 아시잖아요. 예수님이 내가 문이야. 예. 예수님이 문이니까 그 문으로만 들어가야 됩니다. 문이 하나뿐이지 문이 두 개가 없어요. 예? 예수님이 생명의 문이에요. 좁은 문이에요. 그러나 그 문으로 들어가면 구원이 확 열립니다. 처음에는 좁고 협착하지만은 좁은 문으로 주님의 그 한 길로만 쫙 들어가고 나오면은 탁 학이 날개를 펼친 것처럼 확 엄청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통해서 자유가 오는 이 감격스러움. 예. 어디서 이런 자유가 있겠어요? 예. 이게 바로 다 생명 얻는 믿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얻어진 믿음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 아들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는 거죠.
바로 그 생명 얻는 믿음의 이 엄청난 감격스러운 이 엄청난 이 복음의 기쁨, 예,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다 바뀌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요한복음 그 6장 47절에서 50절 쭉 요한복음 6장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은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그랬어요. 예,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다. 나는 산 떡이다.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안 죽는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지만, 예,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다 생명의 떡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매일매일 만나 먹었잖아요. 그럼 만나라는 뜻이 뭐예요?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무엇이냐, 매일매일 물어봐도 몰라요. 예. 앞으로 하나님이 성육신하셔서 이 세상에 생명의 떡으로 오실, 그러니까 우리가 옛 언약이 있고 새 언약이 있어요. 근데 오늘날 교회를 그렇게 오래 다니셔서도 옛 언약이 뭔지 새 언약이 뭔지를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심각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신앙이 다 기복적인 믿음이 돼버리고 또 신비적인 그런 믿음이 되는 것이지, 정말 십자가와 예수 안에 생명 얻는, 그리고 마음의 놀라운 변화가 되어지는, 예? 그런 믿음이 안 되진단 말이죠. 이거 얼마나 답답할 일이에요. 그러니까 잘못하니까 자꾸 이상한 신앙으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은사는 중요한 겁니다. 뭐 가르치는 은사도 중요하고, 뭐 방언도 중요하고 예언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요. 그러나 그것은 절대 생명은 아닙니다. 예, 고린도 교회에 보면은 그런 엄청난 은사들이 정말 많이 많이 말씀하고 있지만은 얼마나 문제가 심각한 교회 중에 가장 심각한 교회가 고린도 교회예요. 그 중에 고린도전서 15장, 예, 14, 13, 예, 12장 전부 봐보십시오. 고린도전서 5장, 6장, 7장 봐보십시오. 어떤 문제가 그렇게 심각한지. 예? 그들은 전부 다 은사주의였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다시 쓰는 거예요. 고린도 후서는 정말 영적인 말씀이 많이 있잖아요. 예, 고린도 후서가 정말 말씀 중에 말씀으로, 그리고 끝맺음이 뭡니까? 너희 안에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 모르겠는데요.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모르면 너는 버리운 자야. 그렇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는 나로, 나는 그리스도로 더불어 살아가는 것, 이게 기독교입니다. 이래야만이 새로워집니다. 이래야 변화가 옵니다. 이런 사람들은 정말 생명 얻어진 믿음 가운데서 거룩한 나그네 삶을, 외국인 삶을, 그리고 어찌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십자가의 복음 전하는, 구원의 복음 전하는, 생명 얻는 회개를 선포하는 복음주의자가 반드시 될 줄로 믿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세상에 무엇으로 오셨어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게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풍성하게 얻도록. 아멘. 예. 오늘 우리가 말씀 들으면서 그 생명이 풍성해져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혼이 즐거우면 안 돼요. 혼적인 믿음 되면 안 돼요. 영의 믿음이 돼야 돼요. 영에 속해야 돼요. 영에 속해야 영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영에 속해야 영과 혼의 분별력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한국교회를 다시 한번 새롭게 개혁하기 위해서는 영에 속한 믿음, 십자가 속에서 성령으로 나타나는 거듭난 믿음, 생명 얻는 믿음. 아멘. 생명 얻는 믿음 되면 다 됐잖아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요, 선한 일을 행하신 자가 그리스도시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데 죽는 것도 유익하다고 그러잖아요. 아멘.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은 너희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밖으로 나타나도록, 너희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말해내도록, 바로 그 그리스도로 섬겨지도록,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나타나도록, 그게 성화지요. 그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이죠. 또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어떻게든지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돼요. 그리스도가 표현돼야 돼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성품된 인격이 돼야 돼요. 그게 바로 영에 속한 자요, 신의 성품을 가진 자요. 그게 바로 일만 스승이 아니라 아비된 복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예, 무대기로 그냥 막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 정말로 철저하게 한 사람 한 사람 십자가를 통해서 옛사람이 죽고 둘째 아담 예수 그를 통해서 부활하신 생명을 얻게 하고 그 생명을 풍성하게 만드는 거, 그게 바로 생명 얻는 믿음이란 말입니다. 이 복음 전합시다. 이 복음 증거합시다. 이 복음으로 사명자가 됩시다. 이 복음으로 목회자가 됩시다.
이상한 짓 그만하세요. 십자가 복음 전하세요. 예수님은요, 생명의 떡으로 오셨어요. 옛 언약에 있는 사람들은요, 새 언약의 떡을 먹을 수가 없어요. 떡을 못 먹는 거예요. 옛 언약의 믿음은요, 옛 사람 속에 종교인이 되고 있는 거예요. 혼적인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새 언약에 있는 믿음 사람들은요, 먹는 거예요. 생명의 떡을 먹는 거예요. 영생의 떡을 먹는 거예요. 산 떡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어도 죽지 않지요. 아멘이요. 이런 믿음으로 우리 스스로 내 자신을 잘 살피시고, 정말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살고 있는지, 그리스도는 나로 하여금 살고 있는지, 그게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마음의 문을 열어라. 내가 네 속에 들어가마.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오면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여금 너는 나로 인해서 살고 나는 너로 인해서 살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먹고 마시며 그리스도와 더불어 동고동락하며 그리스도와 더불어 온전한 믿음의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믿음, 그게 진짜 생명 얻는 믿음이에요. 이제 말씀 정리하십시다. 오늘 요한일서 5장 10절 아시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뭐가 있어요? 증거가 있어요. 근데 증거가 무엇이냐? 증거는 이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 아들 안에 있는 그거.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근본 생명이 없는 거예요. 그 생명의 풍성함, 생명의 인격, 생명의 성품, 예, 그 생명을 증거하는 그런 사역이 돼야 되지, 이상한 짓을 통해서 복음에서 빗나갔어요. 십자가의 도에서 빗나갔단 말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한국교회를 깊이 한번 진단해 봅시다. 우리 사역을 한번 진단해 봅시다. 나는 어떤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건지, 이상한 은사만 외치고 있는 건지. 은사는 생명이 아니에요. 있다가 없어지는 거예요. 생명은 영원한 거예요. 생명은 참된 거예요. 생명은 거짓이 없어요.
오늘 이런 말씀 이렇게 정리해 봅시다. 계시록 21장 1, 2절, 요한계시록 21장 속에서 히브리서 11장 14, 16절 이 내용을 전부 보면 생명 얻는 믿음의 사람들은 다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봤어요. 새 예루살렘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성전이 되고 있었어요. 이 믿음의 사람들은 전부 다 본향이 있었어요. 히브리서 11장에 자세하게 아브라함의 믿음이나 이삭의 믿음이나 야곱의 믿음이나 우리 믿음의 모든 선진자들은 이 세상 삶 자체가 나그네였어요. 이 세상에서 거룩한 외국인이었어요. 왜? 우리가 바로 떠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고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본향, 우리 출생지가 어디입니까? 우리 출생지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출생한 거예요. 땅에서 난 거, 이거 육에서 난 것은 끝났어요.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오셔가지고 위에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본향이 주님의 나라가 된 거예요. 이런 믿음, 이런 소망으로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 듣고 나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게 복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기쁨 되기를 바래요. 그런 즐거움이 되기를 바래요. 거기서 풍성한 누림이 있으시기를 바래요. 더 이상 뭘 원하십니까? 왜 그게 믿음이 안 됩니까? 왜 그게 부유하지 않습니까? 그게 최고잖아요. 최상이잖아요. 뭘 다른 거, 뭘 찾으십니까? 이게 진짜 믿음 되셨어요? 정말 이 능력이 되셨어요? 경건의 모양만 갖지 마십시다. 이런 말씀 속에서 경건의 능력, 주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빈궁에 처할 줄도 알고 부유함에 처할 줄 알고 어떤 형편인지 자족하는 힘, 그거 참 놀라운 은혜입니다. 참 능력입니다. 그게 바로 생명 얻는 믿음의 소유자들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은 생명 얻는 믿음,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정말 나의 믿음은 생명 얻어졌고 얻어진 생명의 믿음으로 이 세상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 건지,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 건지, 그리스도의 생명되어져 있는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그럴 때 우리는 신의 성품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내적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섬기고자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런 생명 얻는 믿음이 능력이 되게 해 주옵소서. 경건이 되게 하옵소서. 그보다 더 이상이 없도록 이것이 최상이 되는 믿음의 능력, 이 믿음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한국교회가 세워지고 한국교계가 새롭게 개혁되어지는 이런 믿음으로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